안녕하세요, 은찬티비의 윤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고요. 지금 여기에 있는 코인을 보시면 구천사백오십일 원이 있는데 원래 만 코인을 채우려고 그랬는데 지금도 버그가 있고 어, 로딩이 오래 걸리는 버그 때문에 이게 거기 한 판 시작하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시간이. 그래가지고 왕골드를 채우진 못했지만 그래도 한번 이제 구천 골드로 뽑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뽑기를 하기 전에 당연히 럭키 부스트 세 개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 개 써주고, 제발. 근데 지금 뭐이니 업타스, 업타스가 있거든요. 지금 업타스가 있는데 지금 오 분 후에 바뀌거든요. 오 분 후에 업타카 뜨는지 한번 봅시다. 업타크가 떠야 좋은데. 오, 떴다! 어? 아. 여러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힘을 주세요. 제발! 아, 아 힘없이 뽑아야 되나? 아, 자동 팔기 해놓고 그랬다. 삼천 원 나온다. 삼천 원 나오거든요. 와. 우와! 떴다! 떴다! 와, 떴다! 업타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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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일단, 네, 유닛, 유닛을 정리, 유닛을 정리해보자. 일단은 여기 동캐랑 로고랑, 음, 그리고 드론이랑, 음, 이제 다음에 나이트메어 깰 거기 때문에, 음, 몬스터 스피커맨을 넣으면 되겠죠? 초반캐로. 몬스터 스피커맨. 요거. 와, 됐다. 이제 다음에는 나이트메어를, 이걸로 한번 나이트메어를 깨보도록 할게요. 한번, 한번 맛보기를 한번 써볼까? 마, 한번 맛보기로 써볼게요. 아, 이게 팔고 다시 나오는 거에서 나머지 이천 원은 남겨놓을게요. 일단은 나머지 이천 원 남겨놓고 또 돈을 벌어야 돼요. 왜냐면 또 이제 신화 더 좋은 등급에 이제 나오기 때문에 럭키 부스트도 저도 남아있고, 이제 저는 신화 등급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사실 만족하긴 할 건데, 아무튼 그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을 되도록이면 리뷰하면 좋겠죠. 리뷰하면 좋으니까 리뷰를 부탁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음, 그래서 이제 한번 봅시다. 그리고 이렇게 가는 도중에 봐봐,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시작이 오래, 지금은 어쩔지 모르겠는데 지, 진짜 오랫동안 안 될 때도 있거든요. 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녹화 끊으려니까 됐네. 오케이. Hard, hard 정도? Medium, medium. Medium? Hard, hard, hard 정도로 가야지, 그래도. 어디, 이름. 어. 동캐 설치. 몬스터 스피커맨 on. 자, 이제 드디어 돈이 되었습니다. 이야, 너 나와봐라. 여기 한번. 따. 와, 업타카! 업타카, 업타카, 업타카. 슈. 업타카 엄청 좋음. 역시 신화는 신화야. 그리고 댓글 중에 제가 맥, 맥크 뽑은 영상에 너가 댓글을 <laughs> 어떤 댓글인지는 가서 확인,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옵타카를 얻게 되었네요. 너무 좋네. 옵타카를 얻게 됐고, 옵타카가 있으니까 이제 나이트, 다음엔 나이트메어 깨기로 한번 영상을 제작해보는 걸로 하죠. 네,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하겠고요. 드디어 저도 신화를 손에 넣게 되었네요. 일단 너무 기분이 좋고, 일단은 여기 신화를 손에 넣게 됨으로써 더 많은 콘텐츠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아무튼 저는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 이걸로 얻은 나이트메어 깨기나 뭐 나이트메어 깨기를 하여서 돈을 많이 번 다음에 돈으로 또 뽑기를 하는 고 막 그러, 그러면은 것 같은데, 지금 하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있어도 그냥 지금 다 깨지고 있습니다. 뭐 깨지고 있어요. 그냥 뭐 더 깨지고 있어요. 그냥 너무 안정적이야. 너무 하드는 너무 쉬워. 이제 이제 하드만도 하드도 지금 너무 쉬, 쉽습니다. 지금 아마 이 따발총도 쏘는 것 봐. 그리고 또 업그레이드 많이 하면은 이제 업그레이드 한 한 번만 더 하면 아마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갈 거예요. 그럼, 그럼 더 좋겠죠? 그럼 더 좋아지겠죠? 어, 좋아. 업그레이드. 맞나요? 여기 지금 선이 생겼죠? 여기 안에 있으면은 스플래시 데미지로 공격을 할, 할 겁니다. 근데 아마 음, 이제 그래가지고 지금 어, 이 업타카를 뽑음으로써 지금 이렇게 많은 것들이 밀, 밀리지만 여기, 여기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범위 보세요. 여기까지도 여기까지도 이제 요, 요 조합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 조합으로 드론도 여기 깔면은 되, 되고 이런 것들 다시 이제 다시 공격할 겁니다. 여기 들어오면 지금 따다다다다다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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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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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오, 아니다, 아, <laughs> 네, 이제 너무 업타카에만 알자면 지금은 진짜로 하는 게 아닌가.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이만한 지 벌써 지난 시간은 오 분 십 분 지난 것 같은데 제가 한 삼 분, 오 분 삼 분 지났겠지? 그럼 안녕. 뿅.